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지명한 정형식 헌법재판관이 탄핵 심판을 심리할 주심으로 지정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법조계에 따르면 헌법재판소는 십육 일 탄핵 사건을 정재판관에게 배당했습니다. 헌법재판의 주심은 컴퓨터에 의한 무작위 추첨으로 배당됩니다. 이날 헌재는 접수된 세 건의 탄핵 심판 주심을 지정하기 위해 문형배 헌재소장 권한대행을 제외한 다섯 명의 재판관을 대상으로 무작위 배당에 들어갔습니다. 대상은 윤 대통령과 박성재 법무부 장관, 조지호 경찰청장 등 세 명입니다. 그 결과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은 정 재판관이 주심으로 배당됐으며 규정에 따라 같은 소부에 속한 이미선 재판관이 함께 증거조사 등을 담당할 수명재판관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. 정 재판관은 윤 대통령이 직접 지명해 작년 십이월 취임했으며 서울대 법대 출신으로 대법원 재판연구관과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, 대전고등법원장 등을 거쳤습니다. 박선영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정리위원회 위원장을 처형으로 두고 있습니다. 박 위원장의 배우자인 민일영 전 대법관과는 동서지간입니다. 매일티비 뉴스입니다.